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까지 말씀, 개기어도 좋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노래 가사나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문구들을 보면 이 세상의 주인공은 나다. 그러니 자신감 있게 살아라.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살아가라 라고 말하죠. 그 말을 들으면 힘이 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 한번 하는 인생 별것 있겠어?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시 한번 더 힘을 내어 살아가지요. 그러나 그것이 장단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다 보니 이기적인 마음들이 생겨날 때가 있죠. 내 감정이 우선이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최우선으로 두면서 다른 사람이 어찌되든 상관없다는 식의 모습을 보이며 배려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거나 무시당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 겸손이 사라져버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시대 속에서 겸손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겸손하게 섬길 줄 아는 모습을 보여야죠. 무엇보다 하나님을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고 섬김으로 하나님께 삶의 주권을 내어드리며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혹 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게 된다 할지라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가게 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뜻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감으로 오직 우리의 모습 속에서 주님만이 드러나시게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세례요한이 딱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그와 함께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께로 가서 세례를 받고 그분의 가르침을 듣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말 그대로 대세가 예수님께로 완전히 넘어가 버린 것이죠. 이에 26절에서 요한의 제자들이 모두가 예수님께로 간다라고 요한에게 말합니다. 말의 뉘앙스를 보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개역 개정에서는 랍비어라고만 나와 있지만 새번역 성경에서 보면 랍비어 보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요한에게 이런 일이 있다라고 보고하는 형태의 말투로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불만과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그에게 말을 내뱉듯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이 가장 큰 스승이라 생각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따르는 것을 보면서 우쭐했을 텐데 이제 모두가 떠나가 버리니 마음이 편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의 대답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분 앞서 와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전하는 자라고 말하며 자신은 신부를 취하는 신랑의 친구로서 신랑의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기뻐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이 땅에서 주인공이 아닌 객이 되어도 상관없다라는 것이지요. 구약에서 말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의 역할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0절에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요한복음 3장 30절 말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신이 점점 쇠하여져 가도 자신의 이름이 조금도 드러나지 않아도 예수님의 이름만 드러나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의 이름만 드러나게 된다면 나는 어찌 되어도 상관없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공은, 나의 삶의 주인공은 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죄악에 빠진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더더군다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셔야 합니다. 내 삶에서 오직 나는 죽고 예수님만 사시며 예수님만 드러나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 속에서 내가 주인공이 아닌 객으로 살아가며 우리의 삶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실 때 우리 삶의 주인공 되시는 그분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아침 말씀 나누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을 예수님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삶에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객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오직 예수님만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전능하신 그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